널 기다렸다고.
Hi 반갑습니다. 섬멸 멜리오다스. 너를 오늘 갖겠어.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단 뭐 복근이 너무 예뻐요. 나도 저럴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페스티벌 뽑기입니다. 그죠? 성전 페스티벌 뽑기고 900뽑에 확정으로 받게 되겠는데, 그 전에 우리는 뽑아야지. 확률 봤을 때는 뭐 0.25, SSR 나올 확률은 4%인데 0.25. 0.25는 가볍게 뚫었던데 바로 차크닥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뭐 망설이고 할 게 없다 이가. 바로 들어가 봐야지. 오늘 한 900까지 천장 가는 동안 3명 정도 어때? 그 정도면 괜찮겠나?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자, 끝내주지. 당기세요. 빡! 자, 오, 와! 봤나? 자, 빅이고, 파크당도 빅했는데, 풀코로 시작한다, 오늘. 형, 친구, 타르미엘 뽑았어. 배 아파 죽겠어요. 맞아. 오늘 타르미엘이랑 4대 천사, 어제 사리엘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봅니다. 시라소니님 2000 후원 감사합니다. 야인시대를 좀 보시나 본데, 야인시대가 가띵작이거든, 그게. 자, 시작 좋죠, 여러분. 출발합니다. 오늘, 자, 이 정도 해보자. 사리엘 한 2개 뽑고, 타르미엘 한 2개, 섬멸멜리 한 3개. 그 정도면 되겠나? 말이 망상이라고? 나뭇가지로 오늘 알비온 트자 아픈데 팍! 잠깐만, 싸늘해진다.
싸늘하다.
섬멸멜리 닮았다고요? 괜찮은 아주 얘기네. 섬멸멜리 닮았나 내가. 복근이 이거 팍 한다. 내가 깜짝 놀랄걸? <laughs> 야 이씨! 막 첫 나뒹굴고 있어 지금. 분위기 약간 싸해지는데? 사리엘 떴다는 분도 있고 지금 난린데 왜 나는 왜 그래요? 로스트베인 들고 올까? 야, 이거 왜 이러노? 야, 멜리야. 잠깐만, 안되겠다. 신기 발동해야 되겠네. 구리오다 섬멜 구리오다스가 오늘. 봤지? 신배연애기. 어? 이게 신배연애기야. 촥 이렇게 들어간다, 이 딜이.
구수형 똥 싸는 것 같아요.
똥 싸는 것 같다고. 그게 딱 도약 자세였잖아. 갑자기 탁. 자, 이제부터 뽑기 흐름이 바뀝니다. 번쩍번쩍하자. 이게 서버가 쫄아보거든. 잘못하면 쉘이 막 모니터 썰릴 수가 있기 때문에. 봐봐! 야, 봤나? 야, 햄 얘기했잖아. 신기 꺼내뿌는 순간 큰일 난다고. 다 뽑아본다, 이제. 가보자. 지금 뭔가 바로 바로 찢어진 것 같아, 서버. 야, 방금 딜이 치명으로 터졌어, 방금. 쫙 까닥 하면서 막 금이 쫙 가던데, 모니터에. 제발! 누구세요? 야, 농기 프라우들이네. 형이 왜 니를 필살기를 up을 해줘, 임마. 니는 그냥 가만히 맞다가 쳐맞고 뒤로 자빠지면 되는 건데 니를 왜 내가 필살기 up을 하겠어? 로스트베인의 그 기회를 이딴 식으로 낭비를 한다고? 또 크크크 난리 났네. 또 크크크. 그래도 느낌 나쁘진 않죠? 지금 코인캐가 나왔어요. 그래도 코인캐. 제가 오늘 느낌 괜찮거든. 오늘 900 가기 전에 한 두 번 뽑는. 아이씨.
할 수 있다. 오케이. 샤크닥. 자, 들어왔다. 기가 들어왔다. 됐다. 떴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이길 때는 좀 결과가 안 좋던데. <laughs> 자, 혹시 그래도 드디어! 와! 와!
땅이 좋은데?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됐죠? 이거는 괜찮나? 이 정도면 백우 아이가 백우. 2021년이 흰소의 해래. 흰소. 여러분 알아요? 흰소래. 흰소. 형의 해다 이 말이야. 흰소의 해. 2021년에 봐봐봐. 해 얼마나 대박치는지 한번 봐봐봐. 와, 요거 백우의 해를 알리는데 지금? 오늘 12월 30일 딱 이제 흑우가 백우로 변하는 해예요.
이 뭔 개소리야!
신년 특집. 형은 검은 소고 아니라니까. 형은 흰소예요. 흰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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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자식 진짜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 이거. 체력 속성에다가 째리 보고 있는 각도 하며, 와 진짜 와, 이럴 수 있나? 기가 막히네. 네, 흑우 인증했습니다. 아닌데 2021년에 정말 백우 구스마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확정입니다. 여기서 제가 뜬 적이 있어요. 한 번 있었나? 확! 추가! 와! 와! 내가 뜬다 했지? 내가 뜬다 했잖아. 봤나? 이게 바로 백우의 해예요. 백우의 해 힘이라고. 이제부터 형님 닉네임 좀 바꿔라. 백스마일. 그건 좀 이상하나? 퇴근각이긴 한데 오늘 그래도 천장까지 가자. 요 확정 한번 노려보면 600에서 또 하나 띄우고 900에서 하나 더 받고 오늘 그 정도면 알차지? 형님 아까 예언했다. 이가 사리엘 2명, 타르밀 2, 섬멸멜리 셋. 오늘 한번 봐봐봐. 잠깐 팅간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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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스타일이 올리뿌는 기야. 저 갑자기 좀 약간 텐션이 또 올라가네. 오늘 텐션 좀 자제해야 오늘 많이 할 건데. 자, 괜찮아. 이건 SS라고 확실해. 자, 와! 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사리엘 2명 뽑는다고 오늘. 아니, 3명 가자. 사리엘 3명 가자 그러면. 내가 지금 사리엘 필살기가 높지가 않거든. 오늘 예언할게. 사리엘 4명, 섬멸멜리 셋. 이 정도만 받을게. 그 이상 내가 안 바란다. 좋다. 빨간색 스킵 버튼 이거 뜰 수 있대. 탁! 초! 와우. 니 자꾸 왜 나오노? 마, 니가 나올 땐 아닌 것 같다. 자, 눈치 좀 하고. 자, 리즈의 검이고요. 리즈의 검. 최근에 내가 리즈한테 또 나의 정열을 바쳤잖아. 그래서 리즈가 선물을 준 거야. 팅간했잖아. 사리엘 나올 때 됐다. 뭐 갑자기. 코인 에스타로사. 내가 이거는 풀업이라 가지고 니는 안 반갑다. 4대천사 아니면은 오늘 섬멸멜리만 반갑다. 야, 팅간했고 로스베인이고 팅간했고 두 개 한번 뜨는 거 아니가? 풀!
자, 딜 들어가는 거 느끼지? 방금. 아, 한 개네. 한 개라도 괜찮다. 굵직한 한 개면 된다. 자, 섬멸멜리 하면 나옵니까? 섬멸멜리 하면 들어가나? 섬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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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우와! 우와! <laughs> 야, 사리엘 왜 뿌리노? 이게 지금 혹시 섬멸멜리를 사리엘이 카운트 친다면 이런 의미가 있나? 갑자기 난데없는 사리엘이 주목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도 어제 댓글에서 그 얘기 많았거든. 섬멸멜리가 만약에 뜨면 사리엘이 다시 뜬다. 주로 보면 여러분, 내가 징크스 그게 하나가 있잖아. 만약에 오늘 뭐 섬멸멜리 뽑는 날인데 이상한 누가 하나 떴어. 그럼 계속 걔가 나를 따라오잖아. 스토킹 하잖아. 근데 하필 오늘 사리엘이 나를 스토킹 하는가 봐. 사리엘, 니는 내를 스토킹 해도 된다. 니가 스토킹 하는 건 얼마든지 반겨줄게. 어이구 우리 사리엘 어이 어서 오고. 내가 그렇게 한다 이 말이죠. 배가 얼얼하다고? 왜 배가 얼얼해요? 배가 아프나? 배가 좀 야, 이거 오늘 미치겠나? 오늘 잠깐만. 야, 이러다 내가 언제가 이걸 한번 썰 수가 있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자, 비겼지만 이게 SSR 돼. 비겨도 SSR 튕가냈다 이러면. 저! <laughs> 야, 사리엘 스토킹이다 오늘. 구스의 징크스가 오늘은 은총이다. 인정하나? <laughs> 섬멸멜리 안 주고 이걸로 오늘 내를 괴롭히려고 했나봐. 근데 괴롭지가 않아. 야, 그래 땡기면 나 그냥 사리엘 할게. 그래. 사리엘로 내 섬멸멜리 카운트 칠게. 카운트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로멜, 먹어. 와, 유튜브에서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하세요. 아침 안 먹었더니 이게, 야, 이거 찜닭 아이가? 찜닭. 와, 오늘 뭐, 야, 오늘 기분 좋다. 고맙습니다. 자, 딱 한 입만 뜯고 계속 갈게요. 와, 이거 냄새 좀 봐. 돌았다, 씨. 야, 뽑기도 잘 되고, 사리엘도 나오고, 찜닭도 먹고. 자, 계속 가자. 야, 오늘 기분 좀 괜찮은데? 아! 잠깐 흐름이 살짝 끊겼나? 흐름이 끊겼을 수도 있어. 자, 어디 칼은 어디 갔노? 야, 칼을 딱 빼니까 이것들이 또 오늘 또 협박을 해야 돼. 야, 안 나오면 서럽분다. 팍! 크당! 튕겨냈다, 튕겨냈다. 자, 흐름 다시 찾고, 흐름 다시 찾고. 자, 뚫어보고요. 뚫어보고요. 자, 이왕이면 또 뚫어보면서 이게 팍 터지는 게 훨씬 더 괜찮았던 것 같아. 이게 우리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야. <laughs> 뭘 원했는데 그러면? 그 형도 막 승질나가지고 막 쉐리 막 이걸 원했던 건 아니지? 형님 요즘 샷건 너무 많이 쳐가지고 이 딜이 점점 세지고 있어. <laughs> 그러다가 책상을 부실 수도 있단 말이야. 쳐! 뭐고?
이게 갑자기 또 다른 느낌이네. 프로포즈를 류디셸이 나한테 하네. 류디셸 풀업 아니었던가? 오랩이었나 풀업이었나? 잠깐만 한번 보고 갑시다. 약간 뜬금포긴 한데 솔직히 이어폰 부시기를 보고 싶었다고? 이어폰 자꾸 바뀌는 거 보이죠 지금? 이번에 요거 우리 초록이 이어폰이에요. 초록이가 또 부수면 안 되잖아. 탁 던질 때 대가리 탁 깨지면서 샤카닥 해서 안에 선이 탁 터지푸니까 안 들리더라 소리가. 야, 일단 요거 섬멸멜리. 와우, 겁나 사악해 보여. 좋아. 자, 리드시엘. 오랩이었네. 됐다. 이거 오늘 야, 딱 뭐 퍼즐이 안 맞던 퍼즐이 맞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자, 계속해서 갑니다. 야, 근데 섬멸멜리 하나만 좀 더 줘봐봐. 진짜 내 진짜 알겠는데 저 고마워 고마운데 내가 섬멸멜리 좀 줘봐봐. 섬멸멜리 알겠다. 오! 뭐야, 야 봐봐. 야, 섬멸멜리 칼 딱 들고 나오는데. 자, 튕가내고요. 저 오늘 로스베이 번째 아니가? 야, 지금 간지 좀 났나? 야, 내가 봐도 간지 좀 났던 것 같은데 방금. 진짜 딱 풀카운트로 타이밍 정확하게 맞았어. 착 쏴붙잖아. 기가 있거든 사람이. 그 기가 아 <laughs> 진짜 기가 어디 있다고 그러로 이러면서. 햄 검기 있어 엄마. 못 믿겠나? 미안하다. 나 오늘 섬멸 두 번 만에 뽑았어. 기직이네. 형님 기직이네. 형님 아마 오늘 또 운 좋아도 저런 분한테는 안 돼. 섬멸 두 번 만에 뽑았대. 와. 자, 나무까지 스킵해 임마 자식아. 딱 보니까 질질거리고 앉았네. 자, 두 번째 섬멸멜리 나올 때 됐지? 자, 두 번째 섬멸멜리 미리 감사 한번 드리면서 들어갑니다. 차크당! 아씨, 야, 너는 형 스토킹 하지 마. 우리 사리에는 괜찮지. 너는 스토킹 하지 마. 너 오늘 세 번째 나왔네. 니는 그냥 한 대 맞고 뒤로 죽으면 되는 운명을 가진 놈이라고. 저거 나오나, 정말 저거. 이 기세로 프라우드린이 스토크하는 거 아니겠지? 이러면서 그걸 바라는 거 아니겠지? 형 응원해주고 있는 거 맞지? 형 뒤에 의자 이러면서 내 무릎 꿇었어. 그냥 무릎 꿇고 갈게. 요즘 무릎 꿇고 하는 게 마음이 편해. 내가 왜 그게 마음이 편할까? 질 것 같아가지고 무릎이 닿을 것 같아. 야, 이씨! 운이 끝났나? 사리엘에서 다 틀릴 뿐 아니지 우리. 야, 아니야. 우리 섬멸멜리 뽑아야 돼. 오늘 환경 미쳤다고? 여러분도 좀 그래요. 오늘 뭐 좀 잘 나오나? 연말 뭐 서버 방출 뭐 이런 거가 갑자기 연속으로 쳐맞네. 어? 또 나무까지야. 잠깐만, 신기를 바꿀 때가 됐나? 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다. 리치 봤지? 리치. 걸리면 찢긴다. 영창 샤스티폴 복수. 아씨, 왜 맞고 나딘 걸지 이상하다. 끝났나? 형님 오늘 진짜 끝났나? 오늘 끝난 것 같은데? 재접속 할까? 재접속? 재접한 가자. 자, 요 정도 약간 안 하는 척 했다가 딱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안 한다 오늘 뭐 이렇게 했다가 싹 들어가면 지금 딱 넷마블이 눈치 딱 못 채거든 이러면. 자, 당면 한 번 흡입하고.
자, 힘이 난다, 힘이 난다, 다시 힘이 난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요 사이에 섬멜을 하나 더 뽑고 확정해서 하나 더 받고, 요러면은 섬멸멜리 3명, 내가 예언했던 3명이 되는 거고. 리즈의 검이고 눈 반짝거렸고 감지 풀렸다, 감지 풀렸다. 야, 튕겨내고 됐다. 차크닥 뚫고요. 이번에 뜬다. 자, 이번에 점프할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이번에 뜨니까 초!
끝난 게 아닙니다.
이게 뭐고? 아, 드롤이랑 같이 쓰라 이 말이지. 오늘 드롤은 제가 full up이라 가지고 풀코 10개씩 주고 full up 해놨구만. 마일리지 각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 전에 하나 뽑는다. 오늘 섬멸멜리 3개 내가 딱 오늘 예언했기 때문에. 야, 제발. 야, 다 와가네. 마지막이네. 여기서 떠야 나의 예언이 실현되는데 실현이 안 되나. 자, 마지막 기운을 모아서 리즈의 검이고, 리즈의 검 아까 괜찮더라 느낌. 신화는 적당하고. 야, 지금 딱 잘못 치가지고 첫 나뒹구면 <laughs> 부숴 된다. 아, 이게 아까 초반에 오늘 다 쓰는갑다 형님. 초반에 사리엘한테 운이 빨리 부숴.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됩니다. 나쁘지 않았지. 그래도 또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바로 이어서 섬멸멜리 PVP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